핸드스프링을 할 때 몸 피는 방법, 구독자 친구한테 피드백을 해달라고 카톡이 왔어요. 저 다리까지 펴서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손 핸드스프링 할 수 있으니 다리 어떻게 펴는지 내일 알려주세요. 지금 알려드릴게요. 일단 영상을 먼저 봅시다. 이 친구가 한 손 핸드스프링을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?
넘어져라.
넘어져라. 아, 유치하다.
넘어져라.
오케이, 일시정지. 한 손 핸드스프링 안정적으로 잘 착지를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한 손으로 핸드스프링을 하기 전에 아마 두 손으로 했을 때 핸드스프링도 몸이 펴지진 않을 것 같은데요. 응. 이렇게 한 손으로 핸드스프링을 어, 하는 거 좋아요. 어, 몸을 피고 싶으면 일단 한 손으로 하기 이전에 두 손으로 먼저 몸을 펴서 하는 착지를 연습하면 돼요. 일단 이 친구가 이렇게 두 발 착지로 알려줬으니까 한 발 착지로 하는 핸드보단 두 발 착지로 하는 핸드스프링 kip-up을 하면은 도움이 되고요. Kip-up이 뭔지 알려드릴게요. 이 정도로 핸드스프링을 이렇게 어, 이렇게 착지가 되죠. 이렇게 착지가 되는데 점점 이제 골반을 밀어주는 거지, 앞으로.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이제 만드는 겁니다. 이 핸드스프링과 kip-up을 같이 병행해서 만드세요. 그러면은 핸드스프링 몸 펴는 게 도움이 되고 브릿지에서 일어나는 거, 이거는 아크로바틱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벽에 대고 브릿지를 하고 일어나는 연습, 그리고 그냥 브릿지 상태에서 일어나는 연습을 하면 도움이 되는데, 제가 그거는 이 아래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다 걸어 놓을게요. 핸드스프링을 못하더라도 이 기초 연습이 되어 있으면 핸드스프링을 배울 때 굉장히 빠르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그 혼자서 핸드스프링을 하는 방법이라고 그 영상도 올려놨는데 그 친구가 그 영상을 보고 연습하면 아마 금방 늘 거예요. 두 발 착지하는 핸드스프링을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저한테 카카오톡 주시면 돼요.